안녕하세요. 매주 목요일 맘앤아이 티비를 통해서 버겐 카운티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헬로 버겐 홍민정입니다. 어느덧 구월의 마지막 주가 됐습니다. 특히나 요즘 이 아름다운 가을 날씨가 이어지면서 다양한 활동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오늘 헬로 버겐에서는 이 가을을 즐겁게 보내는 법부터 버겐 카운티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뉴스의 하이라이트는 이겁니다. 뉴저지주가 실업 상태에 있던 구직자에 대한 신규 직원 채용 시 오백 달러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중소기업 고용주에게는 급여와 직원 교육에 드는 비용으로 신규 직원 한 명당 만 달러까지 지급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김지원 리포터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뉴저지주가 신규 직원 채용 시 첫 급여에 오백 달러를 지원해주고 사업체에는 직원 일 인당 최대 만 달러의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뉴저지 필 머피 주지사가 이십칠 일 발표한 Return and Earn 프로그램에 따르면 실업 상태에서 취업을 하게 된 신규 직원에 한해 첫 체크 수령 시 오백 달러의 보너스를 추가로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해당 보너스는 시급 십오 달러 이상, 주당 서른두 시간 이상 근무하는 풀타임 직원에 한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 직원 백 명 미만의 사업장에 한하며 신규 직원 채용과 교육을 위한 보조금을 일 인당 만 달러까지 최대 사만 달러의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고용주에게 제공되는 보조금은 최대 육 개월간 가능합니다. 뉴저지 필 머피 주지사는 연방지원금 American Rescue Plan 자금을 통해 중소기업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했다며 뉴저지 경제 활성화와 정상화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주정부 웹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스트코가 휴지와 생수 등 생필품의 구매 개수를 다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물류 배송이 지연되면서 취해진 조치인데요. 유명 운동화 브랜드인 나이키도 재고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했고 인조 크리스마스 트리의 가격은 지난해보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창고형 대형 유통체인 코스트코가 화장지와 키친타올, 생수, 청소용품 등 주요 생필품의 구매 한도를 다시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저지 버겐카운티 내 티러보로 지점의 경우 이십팔 일 현재 키친타월 판매에만 일 인당 구매 제한을 두고 있는데요. 이 추후 물량 확보에 따라 구매 제한 품목이 늘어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항만 수속 지연, 컨테이너와 원자재 부족, 인건비 압박과 트럭 운전자 부족, 그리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 등으로 인한 조치입니다. 이처럼 공급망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일부 품목은 가격 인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칼란티 씨에프오는 일부 펄프와 종이 제품 가격이 사에서 팔 퍼센트 인상됐다며 쓰레기 봉투, 집락, 일회용 컵과 접시 같은 플라스틱 제품은 오에서 십일 퍼센트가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뉴저지주에서도 코로나 백신 부스터샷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 부스터샷은 누가, 어디에서, 어떻게 맞을 수 있을까요? 김지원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뉴저지에서 코로나 백신 부스터샷을 맞을 수 있는 대상자는 기존 파이저 백신을 맞은 사람에 한합니다. 앞서 모더나나 존슨앤존슨 백신을 맞은 경우는 현재 부스터샷을 맞을 수 없습니다. 부스터샷은 파이자 백신 이 차 접종을 마친 지 육 개월이 지나야 가능하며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고혈압, 암, 신장질환 등 기저질환으로 인해 코로나 감염 시 중증을 앓을 위험이 높은 사람, 그리고 의료 종사자나 교사, 식료품점 직원 등 코로나 노출 위험이 높은 직업군에 한합니다. 파이자의 부스터샷은 대형 약국 체인과 슈퍼마켓 등에서 맞을 수 있습니다. 씨비에스는 뉴저지 내 백팔십 개 지점에 부스터샷을 위한 파이자 백신을 확보했다며 미리 예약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라이트에이드는 뉴저지 내 백이십구 개 지점에서 부스터샷 접종을 시작했으며 지난 토요일부터 웹사이트를 통해 예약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월마트와 샘스클럽의 경우 주내 백이십구 개 지점에서 부스터샷 접종이 가능하며 예약 없이 당일 접종도 할 수 있습니다. 샵라이트도 예약자는 물론 당일 방문자에 대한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뉴저지의 코로나 부스터샷 정보는 주 보건국 홈페이지 또는 백신 콜센터에서 보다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계 각지의 다양한 음식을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포트리 레스토랑 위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는 시월 삼일까지 계속되는 포트리 레스토랑 위크에 홍찬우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저희 헬로버겐 제작진들이 포트리 레스토랑 위크에 참여 중인 동방그릴 한식당에 직접 방문해봤습니다. 맛있어 보이는데요? 갈비와 야채, 그리고 신선한 회까지 어우러진 런치박스는 저희 외국인 스태프의 입맛도 사로잡았습니다.
There we go. It's really tender and flavorful. I've already had some of the sushi, obviously. Very fresh.
이처럼 한 끼 든든한 식사부터 맛있는 커피까지.
다양한 맛집들이 참여한 포트리 레스토랑 위크가 이어지면서 포트리 상권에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포트리 상업지구 연합 비디에이가 주최하는 이번 레스토랑 위크에는 사십여 개의 식당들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 행사는 이번 주말인 시월 삼일 일요일까지 이어집니다. 아로라 타이키친, 바튼라멘, 이츠 그릭투미 등과 함께 동방그릴, 대구치킨, 빈앤빈 등 한식당들도 다수 참여하며 세계 각국의 음식들을 보다 저렴하게 맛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두세 가지의 고급 코스 요리를 선보이는 식당이 있는가 하면 일정 요일 또는 시간에 한해 전체 금액에 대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업체도 있는데요. 포트리 레스토랑 위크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포트리 비디에이 웹사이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늘은 파랗고 바람은 선선하고 야외 활동하기 좋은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곳들이 버겐카운티에도 많은데요. 가까이에서 가을 정취 느낄 수 있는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소개할 장소는 새로 단장한 버겐카운티 동물원입니다. 뉴저지주 파라무스의 벤슨파크에 위치한 버겐카운티 동물원은 동물 전시회, 기차 관람, 회전 목마 등 여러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놀랍도록 다양한 종의 야생동물이 있는데 현재 산사자, 거미원숭이, 살쾡이, 긴코너구리, 개미핥기, 올빼미, 바다거북, 악어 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시월 이일부터는 붉은 늑대 전시회가 시작되며 시월 삼십일과 삼십일일은 동물원 내에서 Trick or Treat을 할 수 있는 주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주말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장소를 찾고 계신다면 이 새로운 장소는 어떨까요? 그 다음 소개할 이벤트는 할로윈 라이트 쇼입니다. 힐스데일에 위치한 데마레스트 팜스에서 구월 십칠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대규모 할로윈 조명쇼를 진행합니다. 삼십이 에이커의 넓은 대지에 화려한 할로윈 조명쇼가 펼쳐지는데요. 본인의 차량으로 구경할 수도 있고 가이드 투어가 지원됩니다. 투어가 끝난 후 농장의 화로 옆에서 몸을 녹이고 핫초코를 마시는 것도 재미입니다. 온라인으로 미리 티켓 구매를 추천드리며 자세한 정보는 데마레스트 팜스 웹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헬로버겐 그레이스였습니다.
포트리 보로청이 드라이브스루 방식의 독감 백신 클리닉을 운영합니다. 독감 예방접종을 저렴하게 제공하는 이번 행사는 오는 시월 구일 토요일 오백사십 메인 스트릿에 위치한 포트리 어퍼 디피더블유에서 진행됩니다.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 삼십 분까지며 가격은 오 달러입니다. 대상은 포트리 주민에 한합니다.
한편 포트리 보건국은 오는 시월 오일 화요일 무료 피부암 진단검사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이며 포트리 레크레이션 센터에서 열립니다. 코로나 델타 변이가 유행하는 가운데 씨디씨가 올해 아이들의 할로윈 사탕놀이인 Trick or Treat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씨디씨의 월렌스키 국장은 이십육 일 씨비에스 방송 인터뷰에서 아이들이 소규모 그룹으로 Trick or Treat을 하러 가는 것을 허용할 수 있어야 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너무 많은 아이들이 한꺼번에 몰려다니지 않도록 인원수만 제한한다면 충분히 놀이를 할 수 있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헬로 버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Hello Bergen is brought to you by Hair and Makeup by Tie the Knot Wedding House.